안 들어야겠다. 아, 이것도 안 틀래. <laughs> 양아, 디코에 올리 디코, 나한테 보내가 단체방에 올려야 돼. 내가 먼저 들어볼게, 문화학과를. 선생님, 아, 나쁘지 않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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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않나 나쁘지, 나쁘겠지. 적당하다고? 어, 난 듣기 싫어. 이어폰 빼고 갈래. 응, 나 hot g i 좋은 거 보고 가래 와, 아가리 영을, 옳을... 응. 왔으면 좋겠다.